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안녕하세요, 톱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어비스리움 11월 업데이트가 돼가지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업데이트 내용이 있어서 여기 설정에 들어가 보니까 선물함에 네, 선물들이 왔습니다. 2020 탐험 이벤트 나침반 네, 1000개 받기, 그리고 2020 탐험 이벤트 미역 100개 받기, 2020 탐험 이벤트 행운의 티켓 1개 받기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가 네, 있어가지고 일단 다운을 받아볼게요. 받기, 받기, 받기. 네, 선물을 받는 거죠. 선물을 받았고요. 닫기를 눌러서 뒤로 빠져나가 줍니다. 일단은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어떤 것들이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보면은 신규라고 해가지고 지도하고 뭐 이렇게 팔레트 표시가 있는데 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도 쪽에 신규는 할로윈 네, 여전히 열려 있는 거, 그리고 심해 첫 번째 거, 네, 요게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건데 요게 신규로 지금 이제 업데이트가 된 거고요. 이번에는 탐험에 대한 주제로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할로윈이 지났기 때문에 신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바꿔줘야 할 게 코스튬, 그리고 염색, 테마, 요 세 가지는 꼭 바꿔줘야지 나중에 이후에 있는 미션이라든지 요런 거 할 때 바로 거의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이 세 개는 무조건 먼저 바꾸고 이용을 하시는 게 뭔가 다른 미션을 수행하기에 좋다는 거 일단은 알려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세 개만 하고요. 나머지는 뭐 따로 미션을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자, 코스튬 일단 맨 아래쪽으로 내려서 볼게요. 새로 나온 게 네, 위대한 탐험가라고 되어 있죠. 위대한 탐험가. 이거 지금 나침반이 저는 6000개가 있으니까 이전에 모아놨던 게 있으면은 그게 바로 그 다음 이벤트로 전환이 되거든요. 네, 2월이 되니까 별도로 많이 모아두셨다면 별도로 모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위대한 탐험가 코스튬을 착용합니다. 구매해볼게요. 짠, 네, 바뀌었죠. 그리고 염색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볼게요. 쭉쭉 내려서 지금은 오싹한 초대로 되어 있는데, 네, 신규로 산호를 완벽한 야영지로 변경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은 오싹한 초대 형식의 그런 배경인데, 이게 이제 산호들이 모양이 바뀌면서 야영지 모양을 하게 될 거예요. 네, 구매를 해볼게요. 200밖에 안 되니까 나 10만 200으로 지금 5천이 있으니까 충분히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구매. 짠! 네, 요런 식으로 약간 숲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변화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테마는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네, 울창한 밀림의 바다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500밖에 안 되네요. 네, 짠 하면은 이렇게 이제 탐험가 어떤 테마에 맞는, 네, 그런 코스튬 염색 테마까지 모두 변경을 했습니다. 기타 상점에 가면은 뭐 예전에 구매하지 못했던 것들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는 돈을 주고 현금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물 상자 같은 거 여기 프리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쪽에, 네, 오른쪽 하단에 보면 있는데요. 보도록 할게요. 스페셜 아기 고슴도치 팩, 이것도 과금을 해야 되는 거라서 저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1일 무료 보상 받기, 요것들은 받기를 누르면 광고 보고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진주 10개, 무료 농작물, 그리고 무료 물고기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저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가 한 마리 돌아다니네요. 회색 강아지가 돌아다니는데 아마 무료로 이번 탐험 그걸로 해서 무료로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구매를 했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웰시코기가 이걸로 변한 건지 아니면은 이 이벤트가 진행되면서 복귀 환영 이벤트로 얘를 실버 아기 코기를, 네, 받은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돌아와서 반갑다 멍. 미션을 모두 달성하면 친구가 되어주겠다. 음? 자, 화면 100번 탭하기, 네, 요런 거 미션 진행 가능하고요. 요런 거 해가지고 모두 완료하면은 얘를 받을 수 있나봐요. 그럼 얘 돌아다니고 있는 애는 뭐죠? 제가 해놓고도 워낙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강아지 한 마리 다니고 있었잖아요. 그죠? 네, 여기 다니고 있는데 얘는 어른 웰시코기 같고요. 아기 웰시코기를 이벤트로 받아야 하는 것 같아요. 보상받기. 네, 보석 100개를 받았어요. 산호석 레벨 25 업그레이드. 이거야 뭐 쉽죠. 일단은 25로?
네, 다시 보도록 할게요. 25레벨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네요. 이거는 좀 힘들겠는데요. 자, 생명력 있으니까 요걸로 생명력으로 한번 해볼게요. 구매 안 할 건데. 뭐지? 이것도 구매 안 할 건데. 그냥 광고로 뜨는 건가 봐요. 네. 이건 탭을 좀 많이 해가지고, 네, 상자 열기도 광고 보면 열 수 있고요. 탭을 좀 많이 해가지고 레벨을, 네, 지금 산호속 레벨이 9291인데요. 이거를 25 정도 더 그 레벨을 올리면은 두 번째 미션을 달성하는 것 같은데, 상자 열기 안 할 거예요. 네, 상자 열기는 안 할 거고요. 다른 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 이건 시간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알아볼 수 있는 것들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 부분 아까 봤던 거고요. 신규에 보면은 나침반, 이건 뭐죠? 탐험에 필요한 랜턴을 찾아보세요. 랜턴 고비 5마리 보유. 자, 일단은 캠핑 배낭 소라게 아까 누르면은 이제 캠핑 배낭 소라게를 무료로 잠금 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무료로 잠금 해제 해주고요. 그러면 소라게 나오죠. 물고기들에게 나침반을 얻으면 캠핑 배낭 소라게가 깨어납니다. 네, 방식은 이전과 똑같고요. 네, 개를 또 계속 누르게 되면은, 개를 계속 터치하면은 얘가 나침반을 줍니다. 하나씩. 그러면 보물 상자 같은 거를 하나 주거든요. 이렇게, 네, 끄집어내서 보물 상자를 주죠. 나침반이나 또는 뭐 하트나 보석 같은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약 10번 정도, 네, 5번에서 10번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개를 계속 클릭을 해주면은, 터치를 해주면은 이렇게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침반에 있는 물고기들을 좀 터치를 해가지고 개를 활성화 한번 시켜볼게요. 보석은 바로바로 그 선물 상자는, 보물 상자는 개를 터치해가지고 계속 터치를 하면 개가 땅을 파가지고 보물 상자를 꺼냅니다.
하루에 5번에서 10번, 10번, 10번인 걸로, 5번이 또는 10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챙길 수 있는 건 챙겨주면 됩니다. 자, 나침반 조금만 더 모아볼까요? 광고로도 나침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광고 보고 100개 받기 아래쪽에 나오죠. 그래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고기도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진행할게요. 그냥 진행할게요. 챙겨주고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걔가 나침반을 계속 한 개씩 주고 있죠. 이 게이지가 따를 때까지 주는 거고요. 얘를 터치를 하면은 더 빨리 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일단은 걔가 주고 있으니까 놔두고요. 다른 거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탐험가 clownfish 생명 창조. 예, 새로운 물고기들이 있는데 요거를 네, 일단은 탐험가 clownfish 3마리를 보유해야지 랜턴 고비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탐험가 clownfish를 만들어줍니다. 200으로 만들어주고요. 사진도 찍어줍니다. 사진 같은 거는 찍고 저장을 하거나 해가지고 뭐 인스타나 이런 데 올리면 됩니다. 저는 바로 인스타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디 갔니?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인스타에 바로 올려보도록 하죠. 네, 사진 누르면은 이렇게 사진 찍어야 될 그 미션 같은 게 있는데, 네, 이런 거 한 번씩 찍어주면은 되고요. 아까 어디까지 진행했죠? 네. 신규에서 두 번째 볼게요. 요것들은 터트리는 건가요? 뭘까요? 목록 교체. 요런 또 행운의 버블이라고 해가지고 뭐 뽑기 같은 걸 할 수가 있나봐요. 최고 뽑기, 단일 뽑기, 소다 10개를 사용해서, 제가 소다가 있나요? 아, 10개가 있네요. 소다 10개, 그리고 파란색 소다가 20개가 있네요. 확인.
뭐 요런 게 획득이 됐네요. 단일 뽑기 취소. 파란색은 뭘까요? 파란색 뽑을 수 있나요? 아, 이거 뭐 장식 같은 거 하는 거네요. 저는 장식 같은 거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고급 뽑기는 파란색으로 할 수 있을까요? 네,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0개를 사용해서 뭐 풀 같은 거 얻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10개가 있으니까. 호박 같은 거 얻었고요. 일반 뽑기는 진주를 하는 건데 진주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신규에 보면은 뭐 출석 체크 같은 거 있는데 받기, 확인. 네, 요거 모래사장이 하나 생겼어요. 그러면 이게 구역을 넓힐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위치를 잘 잡아주면은 얘가 땅이 늘어납니다. 이쪽에 해야 될까요? 이쪽에 해야 될까요? 자, 이동을 해서 앞쪽으로는 안 되네요. 살짝 겹쳐놔야 될까요? 이쪽에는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 놔보도록 하죠. 이렇게 네, 자리를 하나 놨고요. 그리고 위에 뭐 아래쪽에 있는 장식품들 뭐 있으면은 하나씩 올리면 됩니다. 저는 이거 잘 안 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거 볼까요? 신규 물고기들 도전 물고기 창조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네요. 네, 탐험에 관련된 뭐 그런 것들인데 고대 유적지 고래 한 마리 생명 창조 바로 가기. 네, 아마 아래쪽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진행하면서 미션들을 깨면서 물고기들을 창조를 하면은 이제 미션이 다 완성이 되는 거죠. 얘 세 마리가 있어야지 아까 그 뭐죠? 다른 물고기 할 수가 있었으니까.
귀엽죠? 요거 저장만 할게요. 이미지 저장만 해놓고요. 다음 거 볼까요? 네, 이것도 꾸미기, 네, 그런 아이템들 있는데요. 이것도 뭐 하다 보면은 되는 거겠죠. 미션을 캠핑 배낭 소라게 1회 사진 찍기. 자, 사진 버튼을 누르고요. 그리고 캠핑 소라게를 네, 터치를 해준 다음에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다시 지금 자고 있는데 네, 찍었어요. 저장, 혹시 모르니까 저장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되면 아까 캠핑 배낭 소라게 1회 사진 찍기 했기 때문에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조건에 맞게 하면은 네, 그거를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신규 요거 하나 보도록 하죠. 조개 속에 숨어있는 새로운 물고기들을 찾아주세요 라고 돼 있는데 황금 범고래 진행 중이고요. 얘는 뭘까요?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뭐 조합을 한다든지 미역하고 뭐 섞어가지고 아마 만드는 그런 걸 거예요. 별가사리인가요? 네. 별자리, 불가사리, 생명창조 하나 했고요. 네, 나침반 그 개수를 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진행을 시켜 나가는 거네요. 그래서 끝까지 다 하게 되면은 이제 얘를 얻을 수 있는 건가 봐요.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살펴볼 수 있는 거는 네, 거의 다 살펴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물고기 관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목록에서 물고기 탭에 들어가서 관리 들어가면은 지금 활동하고 있는 물고기라든지 뭐 그런 것들, 내가 보유하고 있는 물고기들, 뭐 합성 물고기들, 이벤트 물고기들 여기서 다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실버 웰시코기 출석 보상, 아, 출석 보상으로 실버 웰시코기 하나를 준 거네요. 네. 자, 그리고 이 미션들 다 완성하면은 여기 실버 웰시코기, 아기 웰시코기 있죠? 네, 얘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여기에서 다 이제 한 번씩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귀여운 물고기들이 많네요. 이렇게 원주민 바다, 족장 바다돼지 이런 것들도 있고요. 고대유물 덤버 문어라고 해서 이런 거 있고요. 어떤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토템 뭐 이런 것도 있고, 탐험대장 풍선장어, 토템 해마 5마리를 보유해야 된다. 뭐 펭귄 귀엽네요. 요거 탐험가 펭귄. 헤르메스 개구리 3마리 새로 창조하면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나침반 해파리 같은 것들도 있고요. 악어도 귀엽네요. 그리고 상어. 네. 옷을 입고 있으니까 되게 귀엽네요. 개복치, 고대 유적지 고래, 유적지 고래, 오, 그리핀 탐험 이벤트 한정, 오, 요런 것도 있네요. 고대 골렘 둔 클레오스 테우스, 고래란 뜻인가요? 뭐죠? 네, 아무튼 요런 거 있고요. 고슴도치, 네, 귀엽네요. 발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캔디콘 엔젤, 뭐 유령 아기 멍게 이런 것도 또 있고요. 이미 보유하고 있고요. 이거는 꼬마 악마 성게, 이거는 할로윈데이 이벤트였죠. 어둠 해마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악마 오징어. 네, 이벤트를 했었으면, 요런, 오, 거북이 귀엽네요. 요런 거 했었으면은 네, 받을 수 있었던 건데 저는 하지 않았어요. 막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간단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네, 귀엽네요. 못 봤던 것들이라. 네, 소년 드라큘라, 소녀 드라큘라. 오, 별의 왕자 요거 이쁘네요. 12종 새로 창조 이벤트 이미 종료됐어요. 지금 구할 수가 없고요. 이런 것들도 이제 할로윈데이 이벤트로 나왔었던 것 같아요. 네, 키티도 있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기서 관리 가능하고, 숨은 물고기 같은 것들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네, 다 있으니까 확인해가지고 네, 물고기들을 언락을 시키면 됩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물고기들은 이렇게 또 나와 있으니까 네, 확인도 가능하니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일 미션 보석 사진 3회 촬영했기 때문에 1일 미션을 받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11월 업데이트, 네, 탐험가 테마, 탐험가 모드, 네, 요거 스킨 적용하는 것들이랑 간단한 미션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새로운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